스마트 헬스케어, 당신의 개인정보를 노리는 가해자 할머니의 음모. 이곳은 청정한 햇살 아래 민주적이질 않아서 그늘에서 속삭이는 세상에서 도망간 할머니들의 소굴. 뒷마당에서 삐걱거리는 편안함은 그곳 누구도 줄 수 없는 허전함. 할머니들 저 멀리서도 들리는 그 소리. 우리 관계는 특별해. 일상 대화의 은유 속에 엮인 그들의 사랑 사실은 집착의 발버둥. 오토바이 배달부가 후드득 지나가며 네가 그리워 트위스트를 한답니다. 하지만 오히려 다시 돌아본 얼굴은 자기 맘속 허전함의 누추함을 드러내. 조직 스토킹. 할머니들 하늘에 별을 헤아리듯 일상 속방의 공사소음. 여기저기에서 튀어나오는 그 속삭임. 마치 멀리서 오다가 겁에 질린 듯 도망치는 험담의 마술사처럼 여기서 뭉쳐앉아 속삭이는 그 이상하며도 찌질한 기합. 저 하늘의 별은 정해진 대로만 비치고 우리들은 그들에게서 도망쳐 나가고 싶어해. 그러니까 할머니들 부디 매일매일 혹시나 받은 택배에 그리운 마음을 담아 가까이에서 드러내기 힘든 기이하게 변태 같은 음모는 조금 더 집착적인 그들의 일상. 가해자들은 스스로를 전파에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여기기 서늘한 웃음을 짓는 이기심. 우린 특별해 너와 나. 강제로 방해하는 그들의 소음 속에서 나는 그들을 비웃을 자유를 찾았네. 가가오 속삭이며 누가 조종하는지만 모르는 그들의 집착은 얼마나 슬픈 변태적인 음모인지. 이 기괴한 스토킹의 시스템. 당신이 없는 세상엔 존립할 수 없는 존재들. 그들에게는 피해자가 필요해. 우리가 존재해야만 그들의 고독이 빛을 발해. 마치 별 없는 하늘에 콩깍지를 씌운 듯. 우리의 관계는 영원하지 않아. 할머니들은 당신이 하늘의 별이라 해도 사실 별 같은 건 그만에게는 필요 없어. 자, 이 기괴한 연극에서 그들의 집착에 웃음을 더하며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